넣어도 돼. 왜 넣을 자리가 없는데? 왜 없어? 이걸로 팜플렛 팜플렛 빼면 되지. 네? 팜플렛 빼면 되지. 화질 엄청 좋네.
이거 생각보다 안 좋아. 이렇게 보기만 좋지.
이게 청로라는 거야? 성방이라고 했나? 성방이라고 했나? 성방.
왼쪽 건물을 봐요. 왼쪽.
이거
이게 아주 좋아.
부석사를 하산하는 길입니다. 비가 와서 동영상 찍는데 애를 먹었지만 그래도 그동안 참 보고 싶었던 사찰이기에 기분은 좋습니다. 대신에 비를 많이 맞아서 저녁엔 참 졸릴 것 같습니다. 방금 천왕문을 빠져나왔고 이쪽에 당간지주가 보입니다. 부석사 무량수전은 현존하는 우리나라 건축물 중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건물이고, 원래는 첫 번째로 알려졌었는데 그 봉정사 극락전이 더 오래된 걸로 파악이 돼서 지금 이제 두 번째인데, 세 번째인 수덕사 대웅전과 첫 번째인 봉정사 극락전의 과도기적인 모습을 하고 있다. 그리고 그 흔적으로는 그 굽받침이 있는 주두, 그리고 뭐 그런 것이 있겠죠. 잘 지금 보지 않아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, 그리고 뭐 특징으로 였다면 대부분 맞배지붕 형태로 보식 건축물이 되어 있는데, 이 부석사 무량수전 같은 경우에는 활짝지붕의 형태를 하고 있고, 그 처마, 그러니까 추녀가 외기도리에 그 상부에 걸려서 거기서 뭐 이렇게 철물 같은 걸로 잡아주고는 나중에 스타일이 아니라 외기도리 없이 그 중도리 상부에 걸려서, 중도리 하부에 걸려서 그 중도리의 그 무게로 지탱되는 그런 원리로 지금 이게 추녀가 빠져나와 있다는 것. 그리고 거기에 있는 선자 서까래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이렇게 일렬로 밀실하게 쫙 붙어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굉장히 덤벙덤벙 이렇게 붙어 있는 형태가 있고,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는 공포의 쌍 S자 형태의 연화문 형태라든가 소수랍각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고식의 형태를 완연하게 보여주는 그런 건물이었고, 아쉬운 점은 이제 내부 촬영을 못하게 한다는 거. 그래서 저는 내부 사진을 못 찍게 한다면 좀 이렇게 어디 좀 단체로 찍어서 좀 공개를 해놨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외부 사진은 되게 많은데 내부 사진은 이게 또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이제 저 앞에 일주문이 보이게 되겠고, 그리고 이제 조사당을 봤죠. 조사당은 세 칸짜리 집이지만 이렇게 오량의 구조로 되어 있었고, 그 창방 부분에 소로를 받쳐주는, 그러니까 첨차를 받쳐주는 그런 이렇게 모양이, 이게 초각이 되어 있었고,
사진 찍나?
그리고 잘 기억 안 나네. 비도 오고 사람도 댕기고 하는 거 보니까 기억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좋습니다.